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의 쉬운 두 번째 주죠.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주일 송구영신 주일 예배로 예배를 섬기는데요. 지난 일 년간을 뒤돌아보면 어, 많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으셨고 또한 삶의 곳곳에서 하나님의 세밀하신 인도하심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 우리 온타리오 연합감리교회 가운데 함께 하셨음을 어, 믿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어, 부족한 저와 함께 우리 교회를 든든하게 지켜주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여러 방면에서 수고해 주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또한 한 해를 마무리하는 바로 지금 우리들의 마음속에 분명히 말씀하시고 분명히 함께하시며 우리들을 여전히 사랑하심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함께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을 체험하시게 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누가복음 일 장 말씀 속에서 우리는 많은 여러 번 접했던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이 이야기를 가지고 지난 주일에도 잠깐 말씀을 나누었고요. 또한 금요 예배 때에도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일 장 속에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또 우리 온타리오 연합감리교회 가운데 하기를 원하시는 말씀과 뜻을 발견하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고 또한 지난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들과 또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돌아보면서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까 제 뭐라고 할까요? 관심사라고 해야 될까요? 제 관심사의 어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우리 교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아내와 어디를 가면서 운전하더라도 항상 하는 이야기는 교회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 교인분들에 대한 이야기고요. 또 우리 교회에 대한, 또 예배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오늘 예배는 어땠나? 오늘 말씀에는 은혜가 있었나? 찬양 중에는 하나님이 나타나셨는가? 성도님들은 말씀 속에서 예배를 통하여서 은혜를 받으신 것 같은가? 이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어요. 또 한편으로는 오늘 누구누구가 안 나오셨는데 왜 안 나오셨는지 혹시 들은 게 있나 묻기도 하고요. 오늘 어떤 성도님의 표정이 안 좋으시던데 무슨 일이 있으신가? 라는 거. 혹은 어떤 분은 오늘 얼굴이 밝으시던데 오늘 무슨 일이 있으신가? 이러한 이야기들을 정말 끊임없이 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발견하면서 제 관심사가 또 제, 저희 가정의 관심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관심을 갖고 또 마음을 쓰다 보면은 어, 좋은 점도 물론 많이 있겠지만요, 조금은 좋지 못한 부분들도 생깁니다. 너무나 많이 생각하다 보면은 우리 속에 좀 근심되는 일들이 찾아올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온타리오 연합감리교회 가운데 분명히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그게 언제 열매 맺게 될 것인가? 그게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 놀랍게 열매를 맺게 될 것인가? 아니면 또 한 번의 준비의 시간을 허락하실 것인가? 이러한 조금은 불안한 마음들 혹은 걱정되는 마음들이 제 안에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십이월 달에 들어오면서 사실, 어, 올해 구도자의 예배를 시작하게 되면서 우리가 굉장히 부푼 꿈을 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소망함을 가지고 쭉 나아가는데 이 십이월 달에 들어오면서 제 마음이 조금은 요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삶의 일들과 또 우리 교회를 바라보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언제 이루어질 것인가 라는 그러한 마음들 속에서 마음이 조금 어려웠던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때에 그렇게 근심하던 때에 어느 날 꿈을 꾸게 됐어요. 꿈을 꾸는데 꿈에서 어떤 꿈을 꿨냐면 제가 예배를 드리는 자리였어요. 예배를 드리는데 성도님들이 쭉 이렇게 앉아 있으셨죠. 예배를 인도하는데 제가 이 앞에서 예배를 이제 인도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러한 무슨 강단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성경책도 올려놓고 해야지 설교 말씀을 전하는데 이게 다리가 뭔가 잘못됐는지 후들거리는 거예요. 이게 막 흔들거리는 거예요. 제대로 서지를 않는 거예요. 이게 막 안 잡으면 넘어지고 또 예배도 준비가 좀 뭔가 덜 돼가지고 제가 굉장히 예배를 시작하면서 불안하고 어떻게 오늘 예배를 드리는가 막 걱정이 막 근심 걱정이 막 몰려오는 거예요. 바로 그 순간에 여러분들 그 컴퓨터 하실 때 의자 있잖아요. 컴퓨터 의자. 의자가 보면은 컴퓨터 의자는 좀 높게 등 받이가 높게 되어 있어요. 높게 되어 있고 옆에 팔걸이도 있잖아요. 그러한 게 제 눈앞에 딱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더니 제 뒤로 이렇게 와가지고 제 등에 탁 붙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제 등에 그 등받이가 달라붙게 되고 팔걸이가 제 앞으로 옆구리에 들어오게 되잖아요. 근데 그 팔걸이가 제 몸을 딱 감싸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찬양을 하는데 여러분들 아시는 찬양인지는 모르겠어요. 참 참 참 들려오는 구원의 그런 찬양이 있어요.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이런 찬양이 있거든요. 그런 찬양을 같이 막 부르기 시작하면서 교회가 갑자기 뜨겁게 변화되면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꿈을 제가 꾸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꿈을 꾸고 나서 너무도 놀랍고 신기해서 제 아내와 같이 그 꿈을 나누게 됐어요.
근심하던 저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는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너를 감싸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 교회 가운데 성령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것이니 염려 말고 나아가라 라는 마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꿈으로 받게 되었고 그 다음에 말씀을 통해 확인한 게 오늘 이 누가복음 일 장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일 장 특별하게 삼십오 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이 그대에게 임하시고 더없이 높으신 분의 능력이 그대를 감싸줄 것이다 라는 말씀이 완전히 제 꿈하고 들어맞는 말씀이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말씀을 받게 된 거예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님께서 감싸 주실 것이니 너희는 염려 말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받아 누리면 된다 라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오늘 누가복음 일 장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고요. 특별하게 삼십칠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라고 삼십칠 절 말씀으로 정말 못을 박아주시는 것과 같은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경험했던 꿈에 대한 이야기들, 또 말씀을 통하여서 재확인했던 하나님의 그 마음들이 비단 저에게만 허락되어진 말씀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 우리 온타리오 연합감리교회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한 약속의 징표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여러분들과 나누기 위해서 이 기쁜 소식을 이 시간 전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일 장 말씀, 특별하게 우리가 읽었던 이십육 절부터 말씀을 보게 되면 정말 이 마리아라는 여인에게 아직 결혼도 하지 않고 남자를 알지 못한 이 마리아라는 여인에게 일생일대의 큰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두세 번 정도 나눈 적이 있고요. 또 이 말씀이 저에게도 굉장히 은혜로운 말씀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목회자로서 콜링을 받았을 때, 즉 하나님의 목회, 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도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셨던 것, 어, 부르셨던 말씀이기 때문에 더 큰 의미가 담겨져 있는 말씀이죠. 이 마리아에게 너무도 크고 놀라운 일이 그에게 일어나게 되었던 거예요. 마리아가 뭔가 믿음으로 준비되어져 있고 무언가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준비가 다 끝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도전을 주셨던 것이 아니라 갑작스럽게 마리아에게 찾아가셔서 갑작스럽게 소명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소명을 허락하여 주실 때에는 준비가 다 된 사람을 부르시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사용하실 사람들을 찾으시고 여러분들을 또한 저를 찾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소명을 우리가 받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 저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성경을 어디를 보더라도 준비가 되어진 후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인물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경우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지만 그들에게 찾아가 주셨고 그들의 모든 필요한 부분들을 채워주시면서 소명을 이루어 가게끔 하시는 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느냐? 만약 내가 준비가 다 된 상태에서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서 내가 그 일을 잘 완수하면 그 일은 누가 한 것이 됩니까? 바로 내가 한 게 되는 거죠. 내가 열심히 준비해서 결과를 얻은 거예요. 그러니 그 모든 영광은 나의 이름에 새겨지는 것이지 하나님께 올려드려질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은 아직 연약한 가운데 있는 자, 아직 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자, 아직 낮은 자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시고 그들을 감싸주시며 하나님의 소명을 감당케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저와 여러분에게 또 우리 교회에게 허락하여 주신 놀라운 소명, 즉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그 소명은 우리가 뭔가 준비가 되어져 있고 전도할 수 있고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함께 동역하길 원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씩 우리를 도우시며 이루시고 완성하기 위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음을 확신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어, 주보에 아마 다들 들어가 있을 텐데요. 우리가 내일부터, 아, 일월 일일부터요, 릴레이 기도를 하게 됩니다. 총 십삼 일간 릴레이 기도를 하게 되는데 그 기도표를 혹시 보시면요, 양면으로 되어 있어요. 뒷면을 보시면 기도 제목이 나와 있는데요. 이 기도 제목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일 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내 이웃을 사랑하게 하소서.
이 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천이십오 년 한 영혼 이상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내가 되게 하소서. 삼 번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생명 구원에 온 힘을 쏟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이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아, 내가 이건 좀 잘할 수 있겠다, 내가 좀 해낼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이 계실까요? 아마 대부분의 경우는 내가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내가 한 영혼 이상을 하나님께 인도할 수 있을까? 우리 교회가 생명 구원하는데 온 힘을 쏟아, 쏟아서 우리 교회가 점점점 어, 쇠퇴해가는 교회가 아니라 다시금 성장하는 놀라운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은 내가 알겠는데 그것처럼 내 이웃을, 내 형제 자매를, 내 옆에 있는 교우들을 내가 마음 다하여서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그러한 마음을 나의 마음속에 부어 넣어 주시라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는 거죠. 내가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준비가 되었으니까 내가 한번 해보겠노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주시고 소명을 허락하여 주시면서 이것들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실 건데, 우리가 할, 하는 일은, 일은 뭐냐면, 해야 하는 일은 무엇이냐면 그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으니까 아멘이 아니라 내가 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에 세 번씩 오전과 오후 그리고 여섯 시, 저녁 여섯 시에는 온 교우가 똑같은 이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이 기도하실 때 힘을 내어서 아멘으로 응답하시며 하나님께 이 기도를 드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교회가 하는 게 아니라, 또 나 말고 누군가 하겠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실 때에 나와 함께 동역하시며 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주님 함께 하겠습니다. 라는 마음가짐을 우리가 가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시게, 가지시게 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조금은 부담스러운 말씀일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렇죠. 평생에 한 명 전도하는 것도 어려운데 이천이십오 년이 어떤 해라고 내가 한 명을 전도할 수 있을까? 내 주변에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은 없는데 라는 생각으로 염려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이 누굴 만나게 하실지 모르고 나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모르시며 나의 행동 어떤, 나의 말 한마디 어떤 말들을 사용하셔서 영혼을 구원하실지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모든 가능성을 나는 못해 라고 하면서 닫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내 마음을 열면서 한 해를 살아가다 보면 분명히 그러한 기회들이 우리에게 허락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천사가 나타나서 전해주었던 그 말이 너무나 충격적인 말이었던 거죠. 마리아에게는 무엇을 이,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마리아에게 올해는 한 명을 전도하는 일에 힘써라. 이 정도의 말을 하신 게 아니에요. 이 정도의 소명을 주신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한 영혼 이상 선-, 전도해라라는 소명을 주셨지만 마리아는 그 정도의 소명이 아닙니다. 목숨을 걸어야만 할 수 있는 소명을 주신 거예요. 네가 아직 남자를 모르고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지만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너는 아이를 잉태하게 될 것이다 라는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마리아는 당연한 반응을 보입니다. 두려워서 떨었죠. 오늘 말씀 삼십 절을 보니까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라 왜 말합니까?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벌벌 떨고 있으니까 천사가 마리아를 보고 진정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이것은 은혜다. 삼십 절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 영혼 이상 전도하는 것, 아우 나는 못하는데, 나는 두려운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것은 은혜이다 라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우리가 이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해서 하나님께 영혼을 구원하고 전도하는데 내가 무엇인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한다라는 거예요. 마리아가 예수를 잉태하게 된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요. 아이를 낳았을 때에 그의 목숨을 잃지 않게 보호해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또한 천사가 마리아에게만 찾아간 게 아닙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았지만 결혼을 앞둔 요셉에게도 찾아가서 그의 꿈 중에 만나주시고 말씀하시죠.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너는 마리아가 잉태한 아들, 그를 예수라, 임마누엘이라 칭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이 남편이 될 요셉의 마음까지 붙잡아 주십니다. 마리아가 혼자 이것을 순종하였을 뿐인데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을 다 준비하고 다 이루시고 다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느냐 할 수 없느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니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열어주시겠다 약속해 주신다라는 거죠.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이해해야, 아, 이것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이구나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천사는 마리아에게 어, 지금 이 상황과는 전혀 반대되는 이야기들을 자꾸만 합니다. 결혼하지 않은 여인이 아이를 낳게 되고 잉태하게 되고 아이를 낳게 되면 말을, 말하자면 불륜을 저지른 것이다 라고 판단하여서 그, 상, 그 당시에는 굉장히 큰 죄였습니다. 가족들에게 돌을 맞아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큰 죄였죠. 그 큰 죄를 짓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마리아가 알게 되었죠. 또 자기야 천사가 나타나셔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말을 하고 알지만 자기가 그렇게 해서 잉태했다라는 것을 믿어줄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라고 생각을 하다 보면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떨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천사는 자꾸만 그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기뻐하여라, 즐거워하여라, 이것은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두려워하고 자기에게 맡겨진 목숨을 걸어야만 하는 그 소명에 앞에 선 마리아는 천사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두려워하지 말고, 특별하게 우리가 같이 읽었던 삼십오 절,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감싸주겠으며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니 너는 염려하지 말고 따라오라 라는 그 말씀, 그와 더불어 하나님 안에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라는 말씀을 듣고 마리아는 두려운 마음을 떨쳐내어 버리게 되었고, 또한 그를 통하여 삼십팔 절에서와 같이 순종하게 됩니다.
삼십팔 절에 이야기합니다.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주님의 여종이다 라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주, 나의 주인이시죠. 종은 주인이 하라는 것을 다 하는 사람입니다. 주인에게 생명의 박탈권까지 있는 게 종과 주인의 관계이죠. 나는 주님의 종이기 때문에 주님이 하시라는 것 모든 것 다 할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마리아가 그렇습니까? 그러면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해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명을 주셨는데 그 소명 내가 해보겠습니다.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이 아니에요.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주님이 하시는 일이 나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역사하시길 바랍니다 라는 마음으로 다가갈 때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놀랍도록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생, 우리의 인생에 걸쳐서 가장 중요한 영혼 구원의 사역을 감당케 하실 것이다라는 소명을 가지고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을 대합니다. 이것은 우리 온타리오 연합감리교회 가운데 주신 소명이기도 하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소명이기도 합니다. 이 소명을 감당할 때에 또한 이 소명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나의 할 수 있고 없음을 따라서 모든 기회의 가능성을 닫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는 마음으로 내년 이천이십오 년을 바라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것이고 놀라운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것임을 우리가 확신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나는 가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는 말하고 행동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를 통하여 나를 변화시키시고 그를 통하여 생명을 구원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는 나아가면 되는 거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 삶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죽어가는 영혼들, 아직 어두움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우리 빛 가운데로 옮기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저 역시도 목사, 목회자이긴 하지만 저 역시도 전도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힘을 내어서 더욱더 열심으로 전도의 자리에 임할 것입니다. 저와 함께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소명에 동참하시고 또한 내가 할 수 있고 없음을 떠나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따라 나아감을 통하여 그래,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는 놀라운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주일에는 지금 여기 앉아있는 자리에 두 배가 되면 되겠죠. 한 사람당 한 명을 전도하면 이 자리가 두 배가 되는 거예요. 그 놀라운 역사가 두 배뿐만 아니라 두 배, 세 배가 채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직 준비도 되어져 있지 않고 어떻게 말을 할지도 모르는 저희들에게 찾아오셔서 놀라운 소명을 허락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허락하여 주신 그 소명, 내가 잘할 수 있는 자신은 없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저희들 순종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뜻하신 바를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하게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소망함을 가지고 그 순종함을 가지고 저희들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모든 일들을 이루시고 길을 여시고 사람을 붙여주시고 아버지 또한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기회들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저희들은 그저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라는 생각을 가지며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함께 동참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은 조금은 불안하고 지금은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냥 흘려듣는 말씀이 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시간이 지나갈수록 꿈에서도 나타나 주시고 사람을 통하여서도 말씀하여 주시고 내 마음 가운데 자꾸만 생명을 바라볼 수 있는 찔림을 허락하여 주시어 이 말씀이 그저 흘러가는 말씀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구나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 성령의 능력으로 지금 이 순간부터 저희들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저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